네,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일요일, 셋째 주 일요일 전철 1호선 종로 3가역 1번 출구에서 7초 거리에 있는 국민은행 건물 7층 종로 스피치학원 강의실에서 병증 상담 아주 요긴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어요. 많은 분들과 함께. 그리고 예고해드린 것처럼 좌신 정력, 우신 명문, 그 의미는 무엇인가? 오프 강좌에서 먼저 공개하고 그리고 방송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그날 오신 분들에게는 대부분 이 PPT 파일을 USB에 담아서 드렸습니다. 오시면 좋아요. 요긴한 토론은 제가 PPT 파일 USB에 담아서 드리거든요. 그럼 두고두고 연구하시는데 도움이 되겠죠. 자, 어쨌든 본론. 우신은 명문이요, 좌신은 정력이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것은 틀린 표현이에요. 원래 이 말은 난경에서 비롯된 말인데요. 난경에 보면 좌신 우명문, 즉 좌신은 신장이요 우신은 명문이다. 우신은 화기, 명문 군화력, 명문 상화력으로서의 에너지, 생식 능력, 거기에는 정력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은 우신이 담당하고 좌신은 오줌을 걸러내는 수분대사력, 수기를 담당한다 라는 뜻이거든요, 이 말이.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니 저건 비과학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지금도 문자 그대로 예를 들어서 불임, 이때는 우측 신장을 강화시켜줘야 되고 보해줘야 돼. 수분대사력이 약해서 몸이 팅팅 부으면 좌측 신장 탓이니 좌신을 강화시켜줘야 돼, 보해줘야 돼. 이렇게 말하면 그건 비과학. 난경에서 좌신은 신장이요 우신은 명문이니라. 우신, 목숨명, 게이트 문자. 생명이 들고 나는 것은 우신이 담당하고 있고 좌신은 소변을 걸러내주는 역할을 한다. 우리 한의학에서는 신장의 기능을 달리 봅니다. 우리 한의학에서는 우신은 정력을 담당하고 좌신은 필터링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서의학자가 아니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양쪽의 신장 모두가 그 일을 해요. 그러면 한의학자가 다시, 이게 어떤 한의학자가 말하기를 아니 말이 그렇다는 얘기지 실제 해부학적 구조를 그렇게 말한 건 아니지. 한의학적 관점에서는 말이 그렇다, 관념적인 표현이다. 그러면 그게 뭔데? 그게 뭔데? 그런 궤변이 어디 있어?
여러분, 난경의 대표 저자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수백 년 동안 그것이 정립이 되고 정립이 되고 정립이 되고 정립이 되면서 임상으로 또 보충되고 보충되고 보충되면서 특히 침 놓는 것과 관련된 해부생리학적 구조를 밝힌 그 난경에서는 우신, 좌신의 기능을 달리 보았다? 문자 그대로 그렇게 본 것을 표현한 것일까요? 일단 많은 의학자들이 난경의 대표 저자를 편작선생이라 했어요. 물론 편작선생도 거기에 보탬이 되었으니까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난경에 우신은 명문이요 좌신은 장기로서의 신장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면 편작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가정해 보고, 우단 선생, 손일규 선생, 조헌가 선생, 이천 선생, 장경학 선생 각각의 대표 저서에서 이렇게 명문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단 선생은 양신 총호 명문이라. 두 개의 신장 모두 다 그 일을 해요. 손일규 선생, 신간 동기 명문이라. 양쪽의 신장 가운데에서 동기가 나온다. 명문은 양쪽 신장 가운데로 보아야 한다. 조헌가 선생은 아니다. 심장이 명문이다. 이천 선생은 심포가 명문이야. 장경학 선생은 자궁이 명문이야. 여러분, 많은 학자들이 또 이렇게 해석을 해요. 난경에서 좌신은 신장이요 우신은 명문이다 라고 말했는데 또 다른 여러 의가들은 달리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은 동의학을 의과학적으로 관찰하지 못한, 뭐라고 할까, 진정한 의학자가 아님을 스스로 드러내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잘 주목해서 봐주세요. 난경에서 편작 선생이 좌신은 신장이요 우신은 명문이다. 그런데 무엇인가 본 것을 말씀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침을 놓기 위해서 12경맥의 유주로 해부학적 구조를 공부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각 경혈들의 위치 해부학적으로 공부해야 되잖아요. 난경은 그것을 중점적으로 설명하는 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난경의 편작께서 좌신은 신장이요 우신은 명문이니라 라고 말하니까 우단 선생이 말씀하시기를 네, 그러하옵니다. 편작 선생님 말씀이 옳으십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조금 더 보충하면요, 양쪽 신장이 모두 동일한 일을 하네요 라고 보충한 거예요, 여러분.
편작 선생의 그 애초에 난경의 표현을 배척하는 표현이 아니고 보충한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손일규 선생이 맞사옵니다. 두 분 선현들이시여 옳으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보다 더 심층 분석을 해보니 그 명문과 그리고 인간의 동기, 그 동기는 신간에 표현되어 있나이다. 양쪽 신장이 그 일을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독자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와 연락이 되고 있는데 그 연락은 양신 간에서 연락이 되옵니다. 조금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손일규 선생 말씀, 오라요 hypothalamus 시상, 그리고 pituitary 뇌하수체, 신장 위에 있는 꼬깔콘 adrenal, 그래서 대문자를 따서 HPA axis, 그 축이 결국 우리 몸의 생명력 항상성, 유지력, reproduction, 그리고 오장육부의 건강, 그로 인한 명문 군화력, 그 시스템에서 이루어지는데 손일규 선생은 해부 생리학적 모던한 표현으로 말씀하신 건 아니지만 그걸 지적하신 거예요. 이것은 옳습니다. 조금 후에 밝혀드릴게요. 그런가 하면 조홍가 선생은 그렇습니다. 선현님께서 말씀하신 거 다 옳으십니다. 그런데요, 족소음군화 신수경은 명문 군화력을 조성해서 심장에 그 명문 군화력을 또 지원하고 있으니 명문에는 심장도 포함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상위 개념은 신장이지만 신수경이지만 이렇게 보충하신 것으로 보면 어떨까요? 또 이천 선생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족소음군화 신수경은 안쪽에서 두 갈래로 또 분기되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심포에서 머뭅니다. 고로 심포도 명문에 포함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것은 내경에서 말하는 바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심포락이 심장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면, 즉 실방구가 나거나 부풀어서 압전이 생기면 심장은 꼼짝달싹 못하고 못 싸웁니다. 고로 내경에서 말한 심장이 멎으면 죽는다 하였으므로 이것도 명문 군화력인데 그것을 보호하는 것은 심포에게 달려있고 심포력을 지원하는 것은 신수경이니 심포도 명문에 포함시켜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랬더니 경학 선생이 그렇습니다. 여러 선현들이시여, 여러 선현들의 가르침에 감히 제가 보충하면 reproduction, 생식 능력은 특히 자궁에서 비롯되어 오니 자궁도 명문에 포함시켜야 되지 않을까요? 이랬다고 가정을 해보십시다.
그러면 다 풀려. 다 풀려. 그러니까 난경에서 좌측은 문자 그대로 신장이고 우측은 명문이야. 정력은 여기서 나와. 그런데 그 당시 거금 3000년 전의 이야기니까 3000년 전에 본 것을 후대의 의학자들이 보충, 보충, 보충 연구를 통해서 임상을 통해서 이렇게 보충했다. 그런데 시작은 신장에서부터 비롯된다. 왜? 모든 생명체는 물에서부터 비롯됩니다. 만약에 달에 물이 있다면 생명체가 있을 것이고, 화성에 지금도 물이, 바다가 있다면, 강이 있다면 생명체가 틀림없이 있을 거예요. 이것은 약간 핀트를 바꿔서 말씀드리면 제네시스 1장에 나옵니다. 태초에 하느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느님의 신은 수면 위를 운행하시니라. 그리고 첫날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있었고, 브라브라브라브라브라브라 나오면서 마지막에 동물들과 인간을 만들죠. 그러니까 지구라는 그 플래닛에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 그 제네시스의 기록은 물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물! 우리 몸도 그래요. 우리 몸도. 이 그림 먼저 보시고 말씀 계속 이어드립니다.